오늘 슬픈 소식을 하나 알려드릴게요. 저의 가장 좀 낙이 없어졌다고 하면 될 것 같은데, 호두강정! 오늘 다 먹겠다! 이제 없다. 아침에 항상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마시는데요. 요즘 제 아이스 아메리카노에 짝꿍이었다고요. 근데 없어! 하나 남았네! 이게 진짜 겁나 맛있거든요. 미담 수제. 언니가 나간다고 해놓고 갑자기 집에 다시 들어왔어요. 젠장. 이왕 하나 남은 거 그냥 다 먹어버리겠습니다. 이게 바지 끝을 잡아주는 겁니다. 확실하진 않음. 유니클로 때 그렇게 했었어. 이거 테무에서 샀는데 진짜 잘 입고 있어요. 테무 은근 꿀템 많다니까. 네, 검은 빨래 먼저 했고요. 근데 나 지금 귀여운 거 발견함. 아빠가 이렇게 약간 베란다에 뭐 키우는 거 좋아하거든요. 아니 글쎄 고추가 열렸어. 검, 빨간 고추. 제 최애 치약입니다. 제가 오늘은 편집이나 촬영 예정이 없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집안일을 위주로 한다. 그러니까 저희 집에 필요한 게 좀 있어요.
Number one, baking soda. Number two.
부엌용 소독 티슈 and 뭐가 있을까?
Number three.
있었던 것 같은데. 아! 고무장갑. 설거지 하려고 딱 손을 꼈는데 완전 척척했어. 내 오른손이. 안에 물이 고여있다는 뜻이죠? 그것은 내 하루를 망쳐. 나가서 좀 저의 컨텐츠 고민을 좀 해볼까 합니다. 카페에 가가지고. 제가 너무 막 사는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드는 거예요. 뭔가 저는 여러분들의 피드백을 받고 원하는 걸 가끔 저한테 막 얘기해 주실 때가 있잖아요. 뭐 찍어주세요, 뭐 해주세요. 그런 거 웬만하면 다 하거든요. 근데 뭔가 내가 주체적으로 진행하는 게 요즘은 제가 얼른 자취를 해서 이런 가족들이 불쑥불쑥 나타나는 이슈를 없애길 모두 기도해주세요. 플리즈. 오늘 그래서 다이소 갈게요. 아, 이불 진짜 겁나 부드러워 이거. 너무 좋아.
다이소에 도착했어요. 바깥에서 독백쇼 하기 어려우니까 지금부턴 핫한 목소리를 쓸 거예요. 양해 부탁하며 녹차맛 강냉이? 미친. 이건 또 뭐야 귀엽게. 다 사불라. 요즘 외눈박이가 유행인가요? 유행이 너무 빨라요 샤갈. 아 맞다, 나 살 거 있지. 다이소는 이래서 문제예요. 서민 카지노가 따로 없어. 거울샷 찍다가 뒤에 남자 빤스를 이제 봤어요. 헉. 부끄부끄. 베이킹 소다 팝. 님들이면 둘 중 어떤 거 사요? 패키지 빼고 다 똑같아. 네네. 왼쪽이 좀 더 느조이에요. 패키지 디자인의 중요성. 안. 고무장갑은 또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저는 파란색으로 할 건데 사이즈가 문제예요. 할짐 할지. 엠기. 올 집에서 나만 설거지하는 거 아니잖아요? 친절하게도 뒷면에 손 크기 재는 게 있어요. 문제는 쟤도 잘 모르겠다는 것. 안 와! 그럴 땐 둘 다 사. 진작에 이럴걸. 이게 다이소 맛이지, 따봉스. 음, 또 뭐 사야 되더라. 까먹었어요. 구경이나 하다 갈게요. 홈스타는 어쩌다 테토남 이미지를 넣게 됐을까? 갖고 싶다. 갖고 싶다! 내가 초딩이었으면 여기 누웠어. 저도 저거 쓰고 싶네요. 스웩! 슬라임 개 많네. 어라? 레인보우인데 왜 투명이죠? 이거 사기잖아. 이걸 조물딱 대면 레인보우색이 되는 건가? 어른을 속이지 마소. 이거 정말 열받겠다. 허허, 반가운 친구를 만났어요. 보들보들 치즈볶음면 짜식. 여기까지 진출했구나. 앞으로 더더 잘 되렴. 나도. 어, 나도 이제 고지능이다. 이지. 나만 똥머리 하면 똥이 움직이니? 쇠똥구리 마냥 내려온다야. 이제 집 가야지. 잘 놀았다. 그래도 저 필요한 거만 샀어요. 문제는 사야 된다고 한 세정 티슈를 안 샀어요. 아, 지능 퍼즐 살 걸 그랬나? 그래도 재밌었으면 됐지. 후후. 이 얼마나 아름다운 장면인가? 나는 건물 사이에 핀 장미 우어 우어. 더빙 왜 이렇게 재밌냐? 멈출 수가 없네요. 다이소 장면만 쓰려고 했단 말이야. 이왕 하는 거 장 볼 때까지만 쓸게요. 내 맘이다 이거야! 사과 사요. 청사과가 나오네 요즘? 추릅. 전 사실 청사과가 더 좋아요. 그치만 가격이 안 좋아요 샹칼. 난 백설공주다 생각하고 빨강이로 바로기. 루꼴라 사려고 왔는데 루꼴라만 없어요.
콜라만 없어.
젠장!
<laughs>
이래서 장은 아침에 봐야 돼요.
로메인 없다.
아쉬운 대로 양상추를 사요.
그런데 있잖아요. 저 양상추 집 가서 보니까 속이 좀 썩어 있었어요. 보는 제 속도 썩어버림. 오빵. 와, 진짜 무거워.
개무겁다.
Come back home. 오자마자 재료부터 정리해줘요. 여름엔 다 금방금방 썩는다니까. 아, 힘들어. 릴스 좀 때려줘야겠다. 오늘 난 릴스 볼 자격 있어. 아침부터 빨래, 설거지, 장보기 다 했잖소. 와우. 제가 은근 가만히 못 있나 봐요. 나 같은 전업자녀가 어딨나. 요달리케.
저에게 좀 고민이 하나 있습니다. 릴스를 내리다가 제가 나와요. 즉 그냥 이병헌이 돼. 이 광고를 보는 사람 중 아마 제일 빨리 내릴 겁니다. 제가 한 영 점 삼 초 만에 내리거든요. 근데 은근 자주 떠, 나한테도. 저의 소소한 고민이었습니다. 고민이랄 것도 없어. 이거 내가 하겠다고 했으니까. 어, 근데 이렇게까지 나한테 잘 뜰 줄 몰랐지 내가.
저녁을 잡숴볼게요. 메뉴는 모래마녀예요. 만드는 방법 따윈 안 궁금해 할 테니까 생략할게요. 사실상 햄이랑 치즈만 있으면 다 됨.
많이 많이 해서 나도
아, 왜요?
왜? 밥 안 먹었어?
또 먹고 싶어.
와우. 흑백 요리사 나가버려. 방에서 쥐새끼 마냥 먹으려고요. 이렇게 쥐새끼 같을 수가? 포클 보는 중이에요. 전 지우 언니가 너무 좋아요. 냠냠. 또 먹고 싶다.
아까 낮에 말한 좀 이제 스케줄 정리 같은 거를 이제 하고 자려고요. 이게 뭐야?
속눈썹 박.
사실 뭐 스케줄이라는 게 뭐 별로 없는데요. 전 백수니까요. 그렇지만 그래도 유튜브를 하고 있으니까 어느 정도 콘텐츠를 좀 생각을 해놓으면 좋지 않을까. 나 요즘 너무 막 살았어. 며칠이야? 어? 벌써 팔월 중순이야? 미친 거 아니야?
미친 거 아니야?
내 생각엔 누가 시계를 빨리 돌리고 있는 것 같아.
정신아 시간 차려. 유튜브 참으로 어렵도다. 그래도 전 제 채널이 너무 소중해요. 아티스트들도 소중하고. 소중히.
야밤에 누가 전화질이니?
여러분 그거 아세요? 수능 백 일 깨졌다는 걸? 올해가 얼마 안 남았다는 뜻입니다. 제가 비록 이제는 입시를 안 하지만 수능 백 일이 깨졌다 라는 걸 들으면서 이제 한 해가 끝나간다는 걸 체감하거든요. 시간 금방 가잖아 진짜. 백 일 깨지면 그냥, 그냥 호로록이잖아. 고삼 되면 칠판에 이렇게 디데이를 쓰거든요. 백 일이 깨지고 나서 십의 자리 숫자가 줄어드는 그 속도가 진짜 에프원 수준으로 줄어들어가지고 그 얼마나 두렵던지. 음, 음. 저를 보는 수험생, 고등학생, 뭐 재수생 이런 분들이 있는 걸로 알고 있기 때문에 화이팅이다. 얘들아 괜찮아. 어차피 아니야. 야, 수능 중요해. 수능 잘 봐라 제발. 어, 수능 중요하다. 수능 안 중요하다고 하는 사람들은 수능 공부를 열심히 안 한 거야. 어, 취소하겠습니다.
Oops.
뭐 그건 아니지만 중요하지. 수능으로 인해서 대학을 가니까요. 이왕 보는 거 잘 보면 좋잖아? 근데 이제 어른들이 하는 말은 수능이 전부는 아니야. 그거는 진짜 맞는 것 같아요. 수능이 전부는 절대 아니다. 그게 한 수능은 대학생 때까지는 꽤 중요한 요소인 것 같거든요. 대학을 오기 위해서 엄청나게 노력하고 공부하고 했던 게 사 년 동안 이제 유지되고 증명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명함 같은 거지. 학생들의 명함. 나 여기 나와요. 나 여기 다녀요. 와, 너 학생 때 정말 열심히 했구나. 굳이 말을 길게 안 해도 나 자신을 똑똑하다고 증명할 수 있으니까. 그런 거 누릴 수 있으면 누리지. 그거를 막 에이 뭐 그거 아무것도 아니야 라고 하기에는 정말 쉽지 않은 거기 때문에 저는 수능 막 의미가 없다는 좀 비약인 것 같아. 의미 있어. 근데 막 그런 걸로 인해서 너무너무 힘들고 고통스러울 때는 이 또한 지나가리라고 생각하면 돼요. 진짜 다 지나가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수능보다 더 중요한 게 뭐다? 인간관계랑 나의 멘탈이다. 음, 멘탈이 갈리면 아무것도 하지, 할 수 없다. 지금 나처럼? 안 되겠다. 오늘은 필사를 하고 자겠습니다. <laughs> 파란 책 두 개여서 헷갈렸네. 자, 하루 한 장 나의 어휘력을 위한 필사 노트. 의성어 의태어를 활용하는 거, 뭐 승자 독식의 어휘 대책, 관계의 시작, 공감력, 이해력 등등 이렇게 엄청 많아요. 종류가.
오늘은 살짝 좀 저희 미래에 대한 용기를 얻기 위한 구절을 한번 골라보겠습니다. 칼릴 지브란의 시, 결혼에 대하여. 결혼을 하겠다는 건 아니고요. 글이 좋네요. 근데 저는 제 필체를 좋아합니다. 근데 지금 왜 이러냐? 글도 쓰는 사람이 쓴다고? 썼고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서로 가슴을 주라. 그러나 서로의 가슴속에 묶어두지는 말라. 오직 큰 생명의 손길만이 그대들의 가슴을 간직할 수 있으니 함께 서 있되 너무 가까이 서 있지는 말라. 사원의 기둥들도 서로 떨어져 있고 참나무와 삼나무도 서로의 그늘 속에서는 자랄 수 없으니. 주제 선정을 잘못한 것 같아요.
나니?
너무 첫 문장만 읽었나? 결혼이란 참 어려운 것 같아. 결혼? 제가 지금 스물일곱 살이잖아요. 제 주변에 이제 슬슬 결혼 소식이 들려오거든요. 물론 진짜 조금이긴 해. 요즘은 결혼하는 나이가 좀 많이 늦춰졌잖아요. 적어도 삼십은 돼야 좀 하는 느낌이 있어. 근데 그래도 이제 한두 명 이렇게 있단 말이야. 아니면은 막 카톡 프사 가끔 구경하다 보면 막 결혼해 있고 막 이런 친구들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대 후반이 그 막 이십 춘기라 그러잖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막 이십팔, 이십구 이때쯤을 이십 춘기라고 한대요. 요즘은. 왜냐면 너무 사춘기만큼 방황하는 시기다 해가지고. 그래서 내가 생각했을 때는 이런 막 주변에서 막 결혼하고 막 취업하고 막 잘 되고 이런 게 들려서 더 그런 것 같아. 더 그런 멘탈이 흔들리는 것 같아. 나도 그렇고. 또 약간 아까 말했던 이 또한 지나가리랑 비슷한 맥락이지 않을까요? 모든 건 다 지나가고 절대적인 건 없다. 센치해지는 밤이네요. 그쵸? 쓸데기 없는 얘기를 뭐 너무 많이 하나? 여러분도 그 꼭 이 책이 아니어도 되니까 만약에 내가 요즘 좀 책상에 앉아있는 시간이 좀 적다, 아니면 뭔가 좀 자기계발과 관련된 글들을 짤막하게 보고 싶다 하면 필사책 같은 거 찾아보세요. 필사책 되게 많던데? 이걸 고른 이유는 그 이 글들을 분류한 기준이 저희한테 좀 맞았고 이 겉이 딱딱한 게 마음에 들었어. 이게 겉이 팔랑팔랑하면 이렇게 고정이 잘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걸 했고 글이 위에 있고 밑에 쓰는 공간이 조금 있는 그런 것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보다는 이렇게 편하게 널찍널찍하게 쓰고 싶어가지고. 브이로그 중씀 불닭 먹고 싶다.